안녕하세요, 아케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퀘스트 완료 시 장소 이동과 선행 퀘스트를 클리어해야만 후행 퀘스트를 클리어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강의 진행을 위해서 민가 2번 맵에 NPC를 4개를 배치하였습니다. 퀘스트를 클리어하기 위해서 퀵 이벤트로 보물상자를 하나 배치하였으며 실행 내용을 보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 퀘스트를 만들어주는데 클리어 조건은 통행증을 가지고 있을 경우입니다. 따라서 조건 분기로 통행증을 가지고 있을 경우 해당 아이템은 아이템 증감을 통해서 삭제 처리를 한 뒤 16번 스위치에 01_quest_yn의 스위치를 ON을 시켜줍니다. 이 상태가 1번 퀘스트를 클리어한 상태가 됩니다. 이어서 셀프 스위치 또한 ON을 시켜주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강의의 첫 번째 목적인 퀘스트 클리어 시 장소 이동을 시켜줍니다. 이러면 장소 이동을 통하여 자동적으로 수녀 NPC 앞으로 이동을 하게 되겠죠? 또한 조건 분기 설정 시 그 외의 조건으로 통행증이 없을 경우에는 예외 처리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벤트 페이지를 하나 더 만들어서 아까 셀프 스위치를 A를 ON을 시켜줬는데 셀프 스위치 A가 ON일 경우에는 텍스트 표시를 통하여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해줍니다. 만약에 1번 퀘스트를 클리어하지 않았는데 플레이어가 이동하여 수녀 NPC를 만날 수가 있으므로 문지기 NPC를 생성한 뒤에 텍스트 표시를 통하여 지나갈 수 없다로 처리를 해줍니다. 단 아까 앞에서 1번 퀘스트가 클리어될 경우에는 두 번째 페이지에서 출현 조건을 16번 스위치가 ON일 때 이미지를 없음으로 해주시고 우선권을 보통 캐릭터의 아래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1번 퀘스트가 클리어되면 문지기의 경우 사라지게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1번 퀘스트를 클리어해야만 2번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여기에 2번 퀘스트 NPC를 설정하고 조건 분기와 그 외의 경우일 때를 설정해서 조건을 16번 스위치가 ON일 때로 해줍니다. 16번 스위치가 ON이라는 것은 1번 퀘스트가 클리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럴 경우 다음 퀘스트 내용을 작성해서 진행을 해주면 되겠죠? 그 내용이 선택지 표시 아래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럼 실행해 볼까요? 퀘스트 클리어 전에 이런 식으로 진행이 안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퀘스트를 클리어를 하면 이런 식으로 완료 시 자동으로 장소 이동이 되며 2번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당 퀘스트를 완료하였을 시 스위치의 on off 상태를 통하여 선행 퀘스트를 만들 수 있으며 이렇게 구현을 할 경우 RPG에서 퀘스트 시스템을 만들 때 조금 더 다채롭게 이야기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만툴 하시고 지금까지 아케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